왜 이렇게 열심히 했어?
아, 열심히 해야죠.
아, 진짜 좋았어 진짜. 로로띠 우리 그 좋았던 기억만 생각합시다. 홀리전 다 이겼잖아요. 그날에 진 적이 없잖아 솔직히.
근데 블리랑 약간 좀 반반이긴 한데.
<laughs> 아니 갑자기 왜? 아니 왜 갑자기 그런 얘기를 해요?
뭐야?
대학 대전 말고 대학 대전에선 다 이겼잖아. 그래 왜 이렇게 긴장했어?
긴장 안 했습니다.
제일 긴장해 보이는데. <laughs> 아니 학생회장이 보여줘야 돼. 제일 표정이 지금
<laughs> 너무 벌벌거려 보여요?
너무 벌벌거려요. 로로띠가 학생회장이니까 애들한테 좀 한마디 합시다. 어떻게 해야 될지.
이틀 동안 진짜 열심히 연습했는데 진짜 긴장하지 말고 떨지 말고 연습하던 대로 해보자. 연습하던 대로만 하면 이겨. 진짜 떨어서 그래.
제일 떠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제일 떠는 거 아니야?
안 떤다고.
아니 뭐야? 아니 왜 말할 때 여러분들 벌벌 떨고 있어? 정선대전 오늘 꼭 이깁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이젠 됐어, 이젠 됐어.
2대1이야 2대1이야.
아무도 안 알려줬는데.
와 진짜 사람 아니야.
야,
와 진짜. 아. 자, 편하게. 하나 둘 셋.
그리스는 완전 빌드.
아니,
선가스.
입장이 어때?
일단은 빌드는 괜찮죠.
우리 뭐야 10이야?
10풀. 저게 버전이 아 국가 10풀이다. 아 오케이 이러면 우리가 좋다. 투해츠 선가스다. 테크를 땡길 거라서
3lair 찍기로 했나 보구나. 그러면은 한시가 좋다.
아 이러면서 멀티인데?
이러면서 앞마당 하고 3lair 우리도.
아 이거 다 맞춰간다는 거지?
우리 다 맞춰갈 수 있게끔 짰죠. 그냥 상대가 12합이면 좀 안 좋은데 그거 아니면 다 뭐 반반 이상 갈 수 있는데.
12합만 아니면은 12풀 멀티가 좋죠. 그냥 제일 안전한 거예요. 그냥 barrack 더블이에요. barrack 더블.
와 설레요.
lair 차이가 안 나잖아요. 우리도 선lair야 이번에.
그렇지. 와 씨.
너가 잘 째면은 spore도 짓는다고 하긴 해가지고 spore 지으면 이제 진짜 좋거든요.
이러고 그냥 올인이야 그럼?
원래 우리가 선lair가 아니라 원래는 정석은 선발이라서 우리가 선테크를 타가지고 상대가 올인 쇼부를 봐야 되는 상황이고. 나 느리다 느리다.
오 좀 늦게 지었다.
타이밍 보고 two hatch 보면은 너무 편하지. 이러면 two hatch 보면 바로 취소하면서 하면 돼 우리도.
챔버 짓고 하자.
바로 아니 챔버는 안 짓지. 오케이 바로 취소했고 spire 바로.
spire!
왜 이래 저걸로 줬네.
그거 아니야?
200 차이. 근데 하나만 지으면 돼 spore.
포 짓는 게 좋죠 지금은. 애매해. 뮤탈로 안 짓고 막으려면 좀 애매해 테크 차이가.
지금 돈 썼는데 어디?
아, 6류인데?
그래, 안 지어? 오버 하나를 더 뚫어놓긴 했어. 50까지. 이거는 잘했고. 막을 수 있어. 어차피 컨싸움이야. 근데 조금 불리한 컨싸움이야 이거는.
와, 이거 맞기 빡세지 않아?
수비적으로 컨싸움이야. 좀 잡히더라고. 그렇지. 공격. 살짝 살짝 얼굴 내밀어. 오케이 오케이. 얼굴 내밀어, 얼굴 내밀어. 그러니까 여기에 spore를 박았을 거라고 생각하고 상대는 하는 거야 지금.
나이스.
이러면은 결과는 좀 좋은 거 아니에요?
드론 두 개 잡힌 건 챔버 하나 spore 하나야.
와!
잠깐만.
이거 로로가 뮤탈 scourge 공격 간다 그랬는데 좀 늦게 가긴 해야 되는데 이거 좀 빨리 갈 것 같은데.
아야, 갈 것 같아 지금.
아니 11마리 하고 하자. 11마리.
아니 아니 괜찮아.
근데 상대 가스 안 쓰고 지금 드론 왜냐면 원래 개념이 spore면은 이렇게 하는 게 맞거든.
spore가 아닌데? 지금 가면 끝이다.
지금 가면
한타 있어. 노루야 가! 차라리 저글링 같이 가. 같이 가. 그렇지.
아,
하나 더, 타임이 좋아, 타임이 좋아.
아,
뭐해?
아, 제발.
아, 다 박았어.
홀리가 쿤이 너무 좋은데?
좋아, 좋아. 박았어, 박았어. 박았어, 박아, 제발 박아.
박은 거야, 박은 거야.
두 개.
아, 그리고 저글링 저글링 살았어.
링. 그렇지.
와리가리, 와리가리, 와리가리. 붙어가지 마, 와리가리야, 와리가리 있어.
오, 한시가 끝내야 돼. 더 해야 돼.
이럴 때 다시 가면.
다시 가야지, 다시 가야지. 우린 박아야 돼 그냥.
야, 야, 가자. 타임 나왔다. 탈 나왔다.
11마리잖아. 가자.
11마리 가야지.
많아. 가.
투에 때 3인시잖아. 무조건 가야 돼, 한시가.
집중해야 돼. 우리가 더 많아. 일단은 두 마리 더 많아 우리가. 때리고 꼬셔, 꼬셔, 때리고 꼬셔.
그렇지. scourge라, 그렇지.
해봐.
구도 나쁘지 않아. 구도 나쁘지 않아. scourge 많아.
어디가? 아.
잠깐만. 하나라도.
아,
빼야 돼.
scourge 있잖아. 봐봐, 몇 개 털었어. 나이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좀만 더, 좀만 더.
제발.
나이스, 좀만 더 잡아.
잡긴 했어. 다시 뮤탈 모아야 돼. 뮤탈만 모으면 돼. 뭐야?
뭐야?
아, 이제 상대 털었으니까.
11미 맞추면 돼. 뭐해? 왜 그래?
지금 판단했다.
아, 셋이라 복구 돼 이거.
이게 지금 살아날
3회 때 투햇이라서 또.
아, 근데 바로
많이 살아남았다고 생각했나 보다.
3회 때 투햇이라 째는 구도 가면 져.
후반까지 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하이브 가야 돼. 한시가 이기려면 하이브 가야 돼.
들어가겠다. 그때 했던 거.
이거 모르면 진짜 상대가 좀 늦게 보면 한 타임이 있을 수 있어.
숫자는 똑같거든요.
맞아.
다 본다.
이런 움직임 좋다. 이런 움직임 때문에 상대도
우린 하이브 아닌 거 봤고 상대는 몰라요 지금.
드론 잘 쬐다. devour는 맞아.
이러면 그냥 우리는 한 방밖에 없지.
그치. 아, 온다 안 맞아. 잠깐만.
근데 와주면
잠깐만 더 짓는데?
좋아 좋아.
이러면 와주면 thank you야. 헤로라도 드론이 많아가지고 사스포 별로 부담 없어.
저글링 본진까지 들어가.
아, 잠깐만.
아니 들어가야 돼. 들어갔다가 그렇지 지금 지금.
잠깐만.
이거 좋아. 자, 수비하러
저거 깬다. 저거 깬다.
아, 잠깐만.
막을만한데?
나이스, 이제 devour 가자.
아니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막아봐.
나이스.
저글링 잡아야 돼. 아,
인구수 똑같아졌어.
잡아, 잡아.
devour, devour.
Devour, devour, 제발.
그리고 9시 밀자.
아니야.
아, 뭐야?
야 뭐야?
가디언 뭐야?
가디언 왜 나와? 씨발.
아, 가디언 뭐야? 아, ling 때문에요. 가디언 괜찮아. 수비용 가디언 괜찮아. 화이팅! 혜로로 화이팅!
한 마리라서 뮤탈 하나라고 생각하고 그냥.
아니 진짜 이거 디바만 똥 잘 뿌리면 괜찮아.
디바 근데 이렇게 아 근데 scourge
근데 저게
scourge 성네. 아, 할 줄 아네 하블리 뭐야.
어 간다.
할 타이밍이긴 한데.
지금밖에 없어 기회가. 하나 많아. 어떻게?
scourge가 너무 압박이긴 하다. 잘 싸울 각이긴 한데 아, 우리가 좀 저게 맞아줘야 맞아줘야 돼.
잘 봐야 돼.
맞아줘야 돼.
뭐야?
뺐다. 와, 디바 뺐다. 와, 끝났다.
와! 디바으로 컨트롤 방금 살짝 빼는 거 존나 섹시하다. 혜로로 진짜.
와, 디바로 살렸다. 뭐야? 우와, 개 잘했다 이거.
오 잘했다. 아니야 이겼어. 개발랐어.
아 가야 돼. 아 근데.
아 괜찮아 괜찮아.
잘 움직이긴 했어.
봐봐 봐봐.
좀 더 봐, 좀 더 봐. 좀 더 보자. 좀 더 봐. 그러니까 유리해. 왜냐면 동자원인데 우린 devour를 갈 수 있잖아. 멀티 하나 짓고 그냥 devour 더 추가하면 이기는 거야.
저기서 뮤탈이 못 하네.
스코어도 없어.
아니 뭐 생각이 안 맞아. 가디언 있잖아.
가디언 있어.
어디 갔어 가디언?
가디언 나이스. 가디언 나이스.
나 수호신인데 가디언?
열시 가자 열시.
야 온다. 막아야 돼.
이겼다.
이걸 뒤집어?
이게 확실히 피지컬은 하블리가 좋은데 혜로로가 생각하면서 플레이를 잘하네.
아 혜로로 와 미쳤다 멋있다.
아니 뭐야?
와 이걸 이겨내? 로로?
가보자. 가보자. 가디언 뭐야 가디언.
헤로로만큼만 해. 학생회장만큼만.
주잖아요 왜 안 해줘? 그래서 내가 혹시 나와서 이기면?
도전. 와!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바로?
저저 한 판도야? 아, 한 연속으로 이기긴 좀 힘들거든.
와, 6, 7경기 연속이야?
혜로로 한 번 나올 것 같다 이 친구가. 아 근데 혜로로 나 질 것 같은데.
혜로로 할 수 있다. 하나, 둘, 셋.